일본은 정점을 찍고 쇠퇴하고 있다. 일본의 미래는 암울하다. 내가 만약 열 살의 일본인이라면 일본을 즉시 떠날 것. 세계 삼 대 투자자 짐 로저스가 남긴 명언입니다. 심지어 일본에서 독보적인 투자자 서열 일 위 손정의 회장조차도 일본의 미래를 부정적으로 예측하고 있는데요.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가장 큰 문제는 현재 기업가 정신이 매우 희미해졌다. 미국은 여전히 혁신이 진행형이고 중국은 거대해지고 있으며 동남아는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다. 그런데 일본 젊은 사업가들은 해외에 진출하려 하지 않고 해외로 공부하러 떠나는 유학생 숫자도 너무 줄어들었다. 일본인 사업가들은 초식동물이 됐다. 이렇게 혁신이 너무나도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는 일본이 그동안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이번에 회심의 한방을 준비해 세상에 공개했습니다. 일본의 제지산업에서 잔뼈가 굵은 일본 기업이 발명해 실제 출시를 앞둔 제품인데요. 일반 종이보다 두꺼운 골판지 두께의 용지가 사용되었고 얼굴 부위에는 투명한 보호 필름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를 개발한 일본 회사 측은 단순하게 입과 코만 가리는 마스크의 수준을 뛰어넘어 헬멧처럼 머리부터 어깨 일부를 덮을 수 있어 훨씬 더 안전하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 제품에 대한 성능에는 자신감이 없었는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반 마스크와 함께 착용하는 것이 좋다 라며 결국 마스크 없이 이 제품만 사용하면 안전하지 않음을 스스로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일본에서는 한국처럼 마스크 공급이 잘 관리되지 못하고 있어 심각한 공급 부족 현상을 겪고 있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이 제품을 개발했다고 발표했는데 결국 마스크와 함께 써야 한다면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하겠죠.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우스꽝스러운 모양의 종이상자 가격이 만 칠천육백 엔, 우리 돈으로 이십만 원이 넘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도 상당히 냉정한데요. 아무리 마스크가 부족해도 그렇지 어떻게 저걸 쓰고 다니냐? 어차피 저거 쓰고 마스크 또 끼면 의미 없는 거 아니야? 와, 저걸 쓰고 대중교통 타면 진짜 불편하겠다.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선수들을 위해 골판지 침대를 공개해 국제적으로 비난을 받은 일본이 공항 격리시설에마저 골판지 침대를 사용해 다닥다닥 붙여 배치해 일본 국민들마저 단단히 화가 난 상황인데요. 이제는 무려 이십만 원이 넘는 종이 헬멧을 만들어 세상에 공개했다가 전세계 네티즌들에게 웃음만 선사했습니다. 이렇게 일본 정부와 기업들이 이번 사태에 대한 전혀 효과적이지 않은 코믹스러운 대책만 내놓는 사이에 일본 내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자료를 보시면 지난달 말부터 이미 한국에서 신규 확진자 수는 한 자릿수로 하락했고 어제는 총 여섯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는데 세 명이 미주, 두 명이 중국의 아시아, 한 명이 유럽에서 유입된 이들이었습니다. 즉 한국 내에서 신규 확진자는 영 명, 청정국가에 가까워진 것이죠. 하지만 일본은 한국과는 완전히 반대의 상황입니다. 여전히 이백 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일본은 불량률이 높은 것으로 유명한 중국산 진단키트와 정확도가 낮은 일본산 진단키트를 아직까지 사용한 결과 양성 환자와 음성 환자조차도 제대로 구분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인데요. 교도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최근 요코하마시에 있는 일본 검사 전문업체가 보건과학연구소에서 최근 피씨알 검사를 진행했는데 무려 서른여덟 건의 판정 오류가 발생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도쿄, 가나가와, 시즈오카 등 세 개의 광역단체들이 검사를 의뢰했는데 감염이 되지 않은 수많은 이들에게 양성 판정을 통보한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뒤늦게 한국을 따라 드라이브스루 방식의 검사를 도입한 일본의 한 업체는 지난달 이십팔 일 하루에만 무려 서른세 건의 판정 오류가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결국 요코하마시는 해당 일본 업체에 더 이상 검사 의뢰를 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구십팔 퍼센트에 육박하는 정확도를 자랑하는 진단키트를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한국의 도움이 절실한 상황인데요. 최근 한국 정부가 일본의 마스크를 지원하는 것은 검토조차 한 적이 없다 밝힌 데 이어서 이번에 한국 진단키트 제조기업들이 일본에 상당히 충격적인 발언을 하게 됩니다. 진단키트는 생명과 직결된 것이니만큼 일본의 인도주의 정신으로 보내줘야 한다는 의견도 있다. 하지만 국민 정서를 고려한다면 일본 수출 소식이 알려지면 기업에 좋지 않은 영향이 미칠 수 있다. 게다가 이미 미국 주 정부 등 해외 주요 관계자들이 직접 한국에 있는 본사를 찾아올 정도로 한국산 진단키트를 확보하는 데 적극적이다. 하반기까지 수출 일정이 꽉 찼다. 라고 말이죠. 즉 이미 일본을 제외한 대부분의 국가들이 한국산 진단키트를 공수하기 위해 핵심 인력을 한국에 직접 파견하는 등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전 세계가 인정한 한국산 진단키트의 정확도와 신뢰도를 운운하고 있는 일본에는 보내줄 생각조차 없다는 것이죠. 아베 총리가 하루에 이만 건의 검사를 실시하겠다 발표한 지 한 달이 지난 지금 이제 일본이 한국산 진단키트를 수입할 수 있는 기회를 날려버리자 일본의 컨트롤타워 수장인 가토 가스노부 후생노동상은 이렇게 말을 바꿉니다. 이만 건의 검사를 하겠다 한 적 없다. 의사가 검사가 필요하다고 하면 그때 검사를 실시할 것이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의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한국과 정보를 공유하고 경험을 나누는 것이 일본이 앞으로 대응하는데도 큰 도움이 될 것. 최근 일본 의원이 아베 총리의 한국과의 관계를 묻자 답변한 내용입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일본 정부는 한국의 환경부격인 후생노동성을 통해 한국은 일본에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하지 않을 것이라 밝혔음에도 한국산 진단키트가 일본산과 동일한 수준의 성능을 지녔는지 검사부터 해봐야 한다며 한국을 자극했죠.
자, 그런데 이렇게 며칠 만에 일본 아베 총리가 직접 한국은 중요한 나라 라며 협력을 원한다 라는 백팔십 도 다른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 뒤에는 충격적인 이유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일본은 중국산 진단키트를 사용하다가 불량률이 너무 높아 최근 일본이 직접 개발했다며 일본산 진단키트를 내놨는데요. 판매를 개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일본산 진단키트 판매를 중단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재팬투데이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산 진단키트는 일본 의사협회조차도 이미 매우 문제가 심각하다라 전한 바 있었는데요. 이번에 판매를 중단하면서 관계자는 제품 판매 재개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전했습니다. 영원히 판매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고, 결국 일본이 이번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국산 진단키트가 유일한 희망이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이보다 더 충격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일본이 앞에서는 일본 총리가 직접 나서서 한국의 도움이 필요하다 외치고 있지만 뒤에서는 한국의 뒤통수를 노린 충격적인 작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강제동원 피해자들이 대법원에서 승소하면서 일본 전범기업인 미쓰비시 중공업과 일본 제철 그리고 후지코시가 한국에 보유한 자산을 한국이 압류했는데요. 현재 이를 현금화해서 강제동원된 한국인 피해자들의 보상하는 절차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본이 한국에 충격적인 발표를 하게 되죠. 아소다로 부총리는 일본 월간지 문예춘추와의 인터뷰에서 한국이 압류한 일본 기업들의 자산을 현금화한다며 일본은 한국에 금융 제재를 할 수 있다 라는 무례한 발언과 함께 일본은 한국과 무역을 재검토하거나 일본도 일본 내에 있는 한국 기업들의 자산을 압류하는 방법들이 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일본 산케이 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은 한국에서 수입되는 제품들의 관세를 인상하거나 일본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한국 기업들의 자산을 압류하는 등 열 가지가 넘는 옵션을 준비 중이라면서 한국을 향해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게다가 최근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등 유럽 주요국들이 모두 한국산 진단키트를 극찬하며 적극적으로 수입하면서 한국과는 가깝게 지내는 대신 일본을 외면하기 시작하자 일본이 유럽에도 갑자기 충격적인 발표를 하나 하게 되죠. 아사히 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 국립감염증연구소는 삼월 이후 일본에서 확산되고 있는 이번 바이러스는 중국이 아닌 유럽을 통해 확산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라면서 일본의 국립연구소가 확진 판정을 받은 오백육십 명으로부터 얻은 바이러스 유전자 정보를 해독한 결과 이번 사태의 문제가 시작된 곳이 중국이 아닌 유럽이라는 황당한 발표를 한 것이죠. 일본 국립감염증연구소의 구로다 마코토 연구센터장은 중국에서 시작된 제일 파 바이러스는 이미 보건 대응으로 종식됐지만 유럽을 통해 유입된 제이 파 바이러스가 일본에서 크게 확산한 것 같다 라 발언했습니다. 이미 미국 법률회사 버먼 법무그룹이 미국 일만 명을 대리해 중국을 상대로 칠천삼백구십이조 원에 달하는 집단 소송을 제기했고, 영국의 한 학회도 중국이 지 세븐 국가에 끼친 손실만 사천팔백조 원에 달한다며 소송을 낸 상황. 인도 변호사협회는 중국의 이경 사천육백사십조 원을 손해배상하라고 청구하는 등 현재까지 중국 정부를 상대로 한 전세계 소송 금액은 삼경 이천삼십이조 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일본은 홀로 중국이 아닌 유럽이 일본 내 확산의 주범이라는 발언을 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이 이렇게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한국과 유럽을 상대로 무모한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은 최근 아베 내각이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사상 초유의 위기를 맞이하게 되면서 시선을 돌릴 만한 강력한 이슈거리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이죠. 지난번 이 영상을 통해서 일본 야당 의원의 폭로로 아베 총리가 이 작은 사이즈의 천 마스크를 이용해서 정치자금을 빼돌렸다는 의혹에 탄력을 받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결정적인 추가 폭로가 나오면서 이제는 의혹이 아니라 기정사실로 넘어가는 분위기인데요. 아베 총리가 돈을 빼돌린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 문제의 일본 회사는 등기부 등본조차 열람이 안 되고 마스크를 제조하기는커녕 딸랑 창고 건물 하나 가지고 있는 유령 회사임에도 일본 정부의 오천억 원 규모의 마스크 입찰에 참여해 손쉽게 사업을 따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문제의 회사 대표가 이천십팔 년 일월 탈세 혐의로 징역형을 선고받았던 경제사범이라는 것이죠. 머니투데이와의 인터뷰에서 조달청 관계자는 한국은 국가계약 법령에 의한 모든 절차들이 너무나 투명하게 공개되기 때문에 불가능한 일이다. 예산 빼돌리기 같은 행위는 발전이 덜 된 국가에서나 일어나는 일이다. 전했습니다. 화학약품 냄새가 나고 한번 빨면 줄어드는 데다가 너무 작아서 마스크로서의 기능까지 의심되고 있는 아베노 마스크, 실제 바이러스 예방으로는 사용할 수 없고 이제는 일본 여성들 사이에서 자신의 얼굴이 얼마나 작은지 인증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일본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